지난달 7일 밤 부산의 한 빌라 주차장에서 고등학교 3학년 A군이 또래 5명에게 집단 폭행을 당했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SNS였습니다. 가해 학생 B군은 A군에게 자신의 여자친구를 차단하라고 요구했고 이를 이유로 폭행을 계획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A군과 B군의 여자친구는 초등학교 동창으로 7년간 알고 지낸 사이였습니다. 피해 학생 A군은 태권도 유단자였지만 평소 어머니의 당부로 절대 반격하지 않았습니다. 폭행으로 얼굴을 가격당한 A군은 정신을 잃었고 피를 흘린 채 쓰러진 상태로 방치됐습니다. A군은 어머니에게 엄마, 나 잘했지? 라고 말하며 끝까지 방어에만 집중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집단 폭행 직후 가해 학생들은 현장에서 도주했습니다. A군은 코뼈에 금이 가는 부상을 입고 전치 3주의 진단을 받았습니다. 학폭위 조사에서 B군 측은 몸이 닿았으니 쌍방이라고 주장했지만 피해 학생은 이를 강하게 부인했습니다. 해당 사건은 경찰 수사를 마친 후 검찰로 넘어갈 예정입니다. 피해 사실은 학교에 신고되었고 현재 학폭위 조사가 진행 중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